LIG넥스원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미사일 지침을 종료하기로 합의함에 따라 이틀 연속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한국에서도 장거리 미사일 개발이 가능해졌습니다. LIG넥스원은 25일 전일보다 8.65% 오른 47,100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전일에도 9.75% 올랐습니다. 거래량은 258만 주로 전일보다 20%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한미 미사일 지침은 1979년 박정희 정부 당시 처음 수립됐습니다. LIG넥스원은 전체 매출액 중 미사일 관련 사업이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 최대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은 7만 4천 주, 외국인은 3만 4천 주를 각각 팔았습니다. 기관은 10만 2천 주를 사들였습니다. 기관은 이틀째 주식을 대량 매입하고 있습니다. 스톡티브이는 자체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